어, 아니야, 아니야. 티비는 안 돼. 아빠한테 혼나. 우진아, 뒤로. 티비는 아니야. 여기 다른 걸로 하는 거야. 예, 다른 걸로. 우진아, 여기, 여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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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옳지. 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 엉덩이. 우진 엉덩이 어떻게? 엉덩이 흔드는 거. 엉덩이, 엉덩이. 어, 엉덩이 잘 흔든다. 엉덩이. 우. 티비는 아니라 그랬어. 옳지.
내가 붙일래.
어, 아니야. 티비 여기 하서 하는 거 아니에요. 뒤로 가서 하세요.
내가 붙일 거야.
뒤로 가서 하세요. 이쪽에서 이쪽에 소파에서, 소파에서 엄마 보여줘. 저기 소파에서. 소파에서.
오층에 볼 거야.
우진이 볼래? 여기서 보면 안 보여. 다시 다시. 여기, 여기 보여줄게. 이따 보여줄게. 여기서 우진이 춤 춰봐.
엄마, 빨리.
어? 어.
우진 고.
알았어. 어. 알았어. 엉덩이 흔들어줘.
네.